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Julian입니다. 저는 뉴질랜드 사람이고 올해 22살입니다. 저는 대학교에서 미디어학을 공부했습니다. 한국 문화는 뉴질랜드의 문화와 달라서 많이 놀랍지만 가족과 친구들에게 언니 또는 오빠라고 부르는 것이 참 듣기 좋았습니다. 저는 한국 음식을 매우 좋아합니다. 특히 떡볶이는 제가 집에서 자주 만들어 먹는 한국 음식입니다. 저는 앞으로 한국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한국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일하고 싶습니다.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오락 프로그램인 러닝맨을 영어 자막 없이 볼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아름다운 말, 아름다운 사람은 아름다운 문화가 있는 한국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